자, 여러분들 더블 V 멋지게 한번 날려보시길 바라면서, 자, 바다로 마지막 비행! 마지막! 이야! 오, 뭐야? 오, 잠깐만. 오! <laughs> 야! 오, 빠질 뻔.
참 신기한 락킹이죠.
루비! 가자! 오케이!
더블 V는 이거지.
그렇지, 더블 V. 딱!
더블 V는 이거지. 아, 위플레이.
야, 좋습니다. 그렇지, 플레이.
바로 접기 시작합니다. 여기가 3cm입니다. 다음에 위쪽을 3cm 지점까지 내려서 접습니다. 그 다음에 잘 펴주시고 이제 이 선까지 한 번 더 내려서 접습니다. 다시 펴주시고요. 이 선까지 한 번 더 내려 접습니다. 이 정도 접었던 여기를 기준으로 다음에 양쪽 삼각형을 내려 접습니다. 하게 완전 붙여주지 마시고요. 다시 펴주시고 하듯이 마찬가지로 다음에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시고요. 이럴 경우에는 얘는 올린 채로 그대로 이렇게 절반을 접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신기하게 같이 모아지면서 이렇게 접히게 됩니다. 앞에는 3.3에서 뒤에 5cm를 맞춰가지고 날개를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좀 비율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쪽과 반대편 날개를 센티미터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상으로 접을 수가 없어요. 여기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달라지면은 여기 센티미터도 좀 달라진다는 점 여러분 취향에 따라 이렇게 접으시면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비행기로 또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위플레이!